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어제 엠비씨 뉴스에서 취재로 오셨어요. 처음에 연락 소식을 접했을 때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요. 마침 뉴스에서 편의점 관련된 컨텐츠를 준비 중인가 봐요. 나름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촬영은 여섯 시간 정도 했는데 아마 편집이 되면 아예 통편집이 될 수도 있고 뭐 많이 나가면 한 일 분 정도 예상을 합니다. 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많이 나와주면 좋은데요. 혹시나 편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송 날짜는 말씀 안 드릴게요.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혹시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 편의점 근무자들이 손님 때문에 겪게 되는 애로사항에 대해서 취재를 해 가셨어요. 그래서 어제 인터뷰한 내용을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근무자들 성향에 따라 우선순위가 바뀔 수도 있지만 저는 가장 큰 애로사항이 인격적으로 무시하는 거. 일단 들어오면서부터 뭐 반말하시는 분은 워낙에 많으니까 이거는 뭐 스트레스도 아니고 이제는 동전을 던진다든가 카드를 던져서 준다거나 뭐 이런 거는 저는 이제 신경도 안 써요. 워낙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간혹 가다가 인격적으로 한 등급 아랫사람으로 취급받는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구멍가게에 일하는 사람으로 비춰지다 보니까 할 일 없는 사람으로 비춰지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으로 비춰지기도 하고 무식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물론 상대는 아닐 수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 그래요. 그렇다고 제가 자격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계산을 하면서도 제가 만약에 실수를 했어요. 그럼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잖아요. 뭐 백 원, 이백 원 계산 착오로 잘못할 수도 있는 거고, 하면 안 되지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날짜 지난 게 있었거나 그거는 당연히 제가 잘못한 거죠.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히 잘못한 거죠. 하지만 유통기한 지난 거 안 빼놓은 게 인격적으로 무시당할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손님들이 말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죠. 아니 장사를 뭐 이딴 식으로 해. 아니, 장사하는 사람 맞아? 지금 이거 나보고 먹으라는 거야? 그럼 저는 아, 손님 죄송합니다. 깨끗한 걸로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아니 주고 말고로 떠나서 장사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여기 사장 누구야? 잘못했습니다. 사장 누구냐고. 아, 제가 사장입니다. 어쩐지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이거 이거 브랜드 뭐야 이거. 지에스도 아니고 씨유도 아니고 뭐야 이거. 이러고 나가시죠. 네, 뭐 이건 제가 잘못한 거니까 변명할 수도 없죠. 하지만 그 다음으로, 아니 젊은 친구가 할 일이 그렇게 없어? 이런 구석탱이에서 뭐해? 우리 아들은 어? 번듯한 회사 다니면서 한 달에 삼백씩 벌어. 어떤 손님이 이러시더라고요. 아휴, 젊은 친구가 참 할 일도 없나 보다.
대학이나 나왔고? 그럼 저는 아니요, 저 중졸입니다. 그렇게 공부 좀 하지. 이렇게 좁아 터진 데서 젊은 친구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유, <laughs> 이러시는 분도 계세요. 정말입니다. 이거보다 더하면 더했지 제가 오버한 게 아니에요. 살짝 멘트는 다를지 몰라도 거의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적도 있고, 그 다음으로 인터뷰했던 내용 중에 음, 예전에 한번 컨텐츠로 다룬 적이 있었는데, 손님이 이 지역 건달이라고 하면서 외상을 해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밤에 술이 여기까지 이제 취하셔가지고 안 된다, 그렇게는 안 된다, 아이 건달이고 뭐고 난 모르니까 절대 안 된다 했더니 계속 카운터에서 안 가고 버티는 거죠. 외상 달라고. 대뜸 처음 보는 사람이 일단 시작부터가 기분 나쁘게 했기 때문에 가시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술이 취했는데 가겠습니까? 안 가죠. 자기도 아무리 취했어도 자존심이 있는데 끝까지 버티고 안 가고 카운터에서 여자 손님이 계산하고 있을 때 툭툭 치는 거예요. 치근덕거리는 거지 일부러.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경찰에 신고하고, 그래도 해결이 쉽게 안 됐습니다. 경찰이 왔는데도 안 가고 버티면서 소리 지르고 이제 그런 상황이 또 있었고, 또 한 번은 좀 어린 친구였어. 어린 친구였는데 너무 예의 없게 해가지고 저한테 욕을 하더라고요. 어린 친구가. 그래갖고 이건 처음 얘기하는 건데 멱살까지 잡은 적이 있어요. 저도 이제 흥분을 해가지고 그런 거라, 아, 여기서 더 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려니 하고 이제 무마를 시켰습니다. 아, 뭐랄까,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보니까 나랑 조금만 틀려도 이상한 사람이거든요. 그렇잖아요. 항상 우리 기준은 나니까. 내가 안 하는 행동을 조금만 하더라도 어, 저 사람 왜 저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술 먹고서 뭐 병 깨고 이 실내에서 음료수 쏟고 뭐 그런 거는 다반사고, 일부러 장난치느라고 물건 다른 위치에 바꿔놓는다든가 뭐 그런 분도 계시고, 가격표로 바꿔놓는 분도 있고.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장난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하나 걱정이 뭐냐면 제가 없을 때, 다른 근무자가 있을 때 저희 부모님이 도와주시는데 부모님이 계실 때 혹시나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게 걱정입니다. 저야 그나마 젊으니까 혹시나 저 없을 때 그럴까봐 한 번이라도 저한테 조금 이상한 행동을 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제가 오히려 이제는 시비를 걸어요. 그래서 일부러 시비를 붙여서 다시 못 오게끔, 다시 안 오게끔, 손님 입장에서 아, 더러워서 안 간다 이 말 나오도록 일부러 시비를 겁니다. 제가 물갈이를 해줘야죠. 그래서 지금은 그나마 조금씩의 스트레스 주는 손님들은 있어도 그 정도는 뭐 충분히 감당할 수 있고, 그 이상으로 이제 못 참을 정도로. 어서 오세요.
사장님 어저께 그 엠비씨에서 왜 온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비 걸 때 어떻게 거냐면요, 만약 이상하게 행동하는 손님이 사장님 여기 간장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없어요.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단답식으로 좀 퉁명스럽게 재수없게, 여기 콜라 어디 있어요? 없어요. 거기 메뉴. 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니, 혼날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까도 어떤 손님이 얼음컵에다가 음료수 타먹는 거 아시죠? 거기다가 꿀을 넣어 드신대요, 손님이. 그러면서 꿀이 어딨냐고. 근데 일단 말투가 조금 이상했어요. 뭐가 화가 이렇게 잔뜩 나 있으신데, 아무튼 제가 또 하필이면 기분이 안 좋을 때 이제 그렇게 물어보셔가지고 꿀 없다고 그랬더니 꿀 없는 데가 어딨니? 그래서 어, 우리 원래 없다고. 사실 있었거든요. 아, 우리 원래 안 판다고. 어저께 그랬어요. 어제. 오늘이었나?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어제 오늘 그렇게 해서 또 한 분 걸렀고, 그냥 이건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참으려고 했습니다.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까 오히려 매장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업무에 더 집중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손님이 분노지수 한 백 정도로 저한테 얘기를 하면 저는 똑같이 백으로 안 합니다. 백십, 백이십으로 응징합니다. 오히려 그냥 오지 말라고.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그렇게 하면 그냥 응징합니다. 바로 그냥 대놓고 얘기해요. 오지 마시라고. 일부러 손님 기분 팍 나쁘게 만듭니다. 오지 말라고 그냥. 뭐 반말하고 잔돈 던지고 뭐 그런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런 거는 얼마든지 오케이. 저는 신경도 안 씁니다, 그런 거. 근데 좀 무시한다든가 나 말고 다른 근무자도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겠다, 혹은 영업에 지장이 있겠다, 다른 손님들 인상을 찌푸리게 만든다, 이런 분들은 그냥 단칼에 자릅니다. 그게 제일 속 시원하더라고요. 저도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어, 아무튼 이렇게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인터뷰 하는데 한 시간 정도 했어요. 그 외에 제가 업무하는 장면도 총 여섯 시간 동안 찍었으니까 많이 찍었죠. 근데 다 편집이 되고 일 분 내외로 나가지 않을까. 아마 일 분도 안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재밌는 경험이었고, 예전에 제가 이십 년 전에 강호동의 캠퍼스 영상가요라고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출연한 적이 한번 있었거든요. 꽤 오랜 시간 동안 방송 출연을 안 했었는데, 그리고 중학교 때 수영장 갔다가 룰라 한창 천사의 날개인가?
뭐였지? 날개 잃은 천사. 그거 부를 때 팬으로서 취재당한 적이 있고, 그래서 수영복 입고 인터뷰한 적도 있고 그래요. 뭐 아무튼 그래서 이 편의점 일하면서 손님들한테 갑질 당할 때 혹시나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 요즘에 다른 편의점에서 뭐 손님한테 갑질당하고 이런 내용에 대한 기사가 많이 나오잖아요. 다른 사장님들도 아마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으실 겁니다. 우리 편의점은 전국 공통인 것 같아요. 겪는 애로사항이. 손님이 어떻게 대하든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도 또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을 때, 하필이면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렇게 나오면 저도 똑같이 대응한다는 거, 아니 그 이상으로 대응한다는 거. 다시 못 오게. 아무튼 그렇게 바뀌었어요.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 편의점뿐만 아니고 손님들한테서 받는 스트레스가 상당하실 겁니다. 하지만 자영업에 들어온 이상 그 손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길은 글쎄요, 해답은 나한테 달린 것 같아요. 오늘도 초심 잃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